지난번 공용 공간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개인 공간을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은 개인 공간을 들어가는 문 앞에 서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도어고요. 스윙 도어예요. 한번 열고 들어가 볼게요. 어, 지금 저는 마스터 침실 앞에 서 있습니다. 어, 이 문이 굉장히 웅장하죠. 여기 사실 천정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멋있는 것 같고요. 어, 한번 이 문 열고 들어가 볼게요. 지난번 공용공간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저희가 살릴 수 있는 걸 좀 살리자고 했고요. 그래서 지금 프레임이나 도어나 여기 지금 바닥재 같은 경우 어, 지금 그대로 살린 채로 어, 나머지를 이제 디자인했어요. 이제 화면에도 보이시겠지만 바닥이 굉장히 붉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가구를 매치를 해야 될까. 그래서 침대 헤드를 조금 밝은 톤으로 갔어요. 전체적으로 벽도 어, 그레이 톤으로 벽지를 선택을 했고요. 그 대신 이제 좀 밝은 그레이 톤의 원단을 선택하면서 헤드 높이는 조금 높게 갔어요. 그래서 조금 안정감 있게 어, 가구의 디자인을 만들었고요. 어, 이 버튼다운이 디자인이 굉장히 그래도 다양해요. 이 버튼을 세게 당기면 여기가 이렇게 볼륨이 훨씬 많이 생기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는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 나고요. 이렇게 살짝 지금은 스티치 버튼 다운을 한 거라 크게 또 높고 길게 들어가도 좀 세련된 느낌이 나면서 또 클래식한 느낌도 어, 더해진 것 같습니다. 요 headboard 이렇게 양쪽으로 라인을 나눴는데 그 라인에 맞게 사이즈를 맞춰 사이드 테이블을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위에 세라믹 상판을 쓰면서 밑에는 서랍을 이 단 두어서 좀 수납이 용이하시도록 했고요. 콘센트가 들어가기 위해서 메릿 박스를 만들면서 여기가 이렇게 홈이 파진 거예요. 그래서 요 공간만 놔두고 나머지는 이제 수납을 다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서랍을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어, 세면대장 같은 데나 그런 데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서랍 형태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어, 나머지 수납을 좀 용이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디귿자로 파서 어, 좀 세심하게 <laughs> 배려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심플해 보이기는 해도 여기 이렇게 사십오 도 면 친 거 보이시죠? 사실 요거를 두께를 살리는 거랑 이렇게 면을 쳐서 가구를 만드는 거는 좀 굉장히 디자인의 차이가 있어요. 별거 아니지만 이런 디테일이 또 가구의 디자인을 굉장히 좌지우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심플하지만 요 네 면으로 된 요 면이 이렇게 서랍을 요 안으로 쏙 집어넣은 것 같은 그런 프레임을 만들면서 조금 더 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 침실 이제 설계하면서요, 이 바닥재나 도어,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그냥 쓰다 보니까 사실 이 컬러가 조금 이렇게 무난한 컬러는 아니잖아요. 지금 좀 붉은 톤이고 색도 좀 강해서 이 톤하고 바닥 톤하고 벽 컬러나 헤드 컬러나 이런 가구 컬러하고 좀 어떻게 무리 없이 컬러를 좀 연결을 할까 고민을 좀 많이 했고요. 그러던 중에 여기에 보이는 이제 커튼 컬러, 그리고 여기 armchair를 하나 놓으시길 원하셔서 armchair를 하나 고르면서 저희가 이 armchair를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해주는 컬러를 써야 되겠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인디언 핑크 컬러로 저희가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부드럽게 약간 핑크 계열의 톤이 들어가면서 좀 톤 다운된 핑크다 보니까 바닥에 붉은 톤하고 그레이나, 어, 지금 헤드 컬러하고 연결을 해주는, 좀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어, 그런 armchair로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공간이 이렇게 뭐 침실이 있고 드레스룸이 좀 부부가 각각 사용할 수 있도록 두 개로 조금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부분에 대한 거 한번 설명드리고, 이쪽이 그 중에 드레스룸의 한 곳인데 도어가 글라스로 유리로 되어 있는데 좀 손잡이가 가운데 달려 있고 디자인 좀 심플하기는 해요. 근데 저희가 요번에 저희 컨셉에 맞게 좀 이 슬라이딩 도어는 좀 교체를 했거든요. 그래서, 음, 안에가 완전히 보이지는 않으면서 미스트지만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서 안에가 가려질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고요. 이렇게 금속 프레임으로 해서 심플하게, 어, 또 손잡이도 좀 사용하기 쉽게, 어, 제작을 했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그래서 뭐 바닥재는 거실 공용부에서 개인 공용 복도 공간도 다 이렇게 대리석이에요. 그래서 다 전체적으로 연마를 했고요. 어, 이 고객님께서 이제 저희한테 주셨던 내용이 기존에 쓸 수 있는 것 좀 쓰자, 살리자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워낙 드레스룸은 뭐 잔 스크래치나 이런 거 빼시고는 그냥, 어, 좋은 원목으로 이제 되어 있어서 무늬목으로 되어 있어서, 어, 이런 것도 재사용하는 걸로, 어, 그냥 마무리가 됐습니다. 복도를 지나서 이쪽으로 오면 욕실 문이에요. 부부, 어, 욕실이고, 여기는 이제 거기를 지나가는 길에 파우더, 어, 룸인데, before 사진 한번 보시면 여기 top wall이 있고 수납장도 막 이렇게 굉장히 무겁게 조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어, 요 각도를 조금 다르게 한 거예요. 요 양쪽 면을 각을 틀어서 하니까 거기에 이제 조명까지 설치하니까 이게 뭐 심플한 디자인이지만 커 보이는 거 자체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파우더 의자로는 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 좀 어려운 의자긴 한데, 어, 이 의자 꼭 여기다 이렇게 크게 폭신하게 조금 러블리하게 놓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배치를 했는데 굉장히 심플하지만 완전 럭셔리한 것 같아요. 러블리하면서. 제가 한번 여기 앉아보겠습니다. <laughs> 뭐 신부 화장하는 그런 메이크업 하는 데 같이 굉장히 저는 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큰 파우더에는 좀 세면물도 예전에 많이 설치를 했는데 그것도 필요 없으셔서 이제 없앴고요. 여기는 다 이제 파우더 장으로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탭을 하고 이 밑에는 다 수납을 그냥 했어요. 서랍 같은 거 만들고, 여기도 기존에 있던 장 칼라 보시면 되게 이제 다크하고 무거운 톤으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연 그레이 톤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좀 심플하게 하고, 여기 거울을 완전 포인트로 조명을 달아서 한번 살려봤습니다. 아, 이곳은 마스터 욕실이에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욕조 앞에 한강 view가 보이고요. 너무 쾌적하고 멋있지 않나요? 특히 이제 이 고객님께서 욕실은 정말 좀 화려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어, 어떻게 좀 화려하게 할까? 뭐 화려하게 하는 방법들이 요즘에 뭐 대리석 타일도 쓰고 뭐 골드 수전도 쓰고 많이 쓰는데, 저희가 이제 선택한 포인트는요. 보시면 어때요? 반짝반짝반짝 <laughs> 전체적으로 되게 이렇게 글로시하게 반짝거리는 거 유광으로 보이시나요? 뭐 벽면 타일이나 세면대나 바닥재나 전체적으로 다 반짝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욕실 같은 데는 이렇게 반짝거림이 들어가면 훨씬 좀 쾌적하고 더 화려해 보일 수 있는 거. 그래서 고객님의 요청대로 유광 타일을 쓰고 어, 반짝거리는 소재들을 쓰는 걸로 시작했습니다. 사실 여기 이제 건식 욕실이어서 욕조에서 나오거나 샤워부스에서 나오실 때는 그 앞에 이제 매트를 깔고 사용하실 거라 그렇게 하고, 요 바닥 좀 한번 보여주세요, 피디님. 언뜻 보시면 안 보이실 수 있지만 <laughs> 같은 타일로 해서 이 부분을 그레이색 타일하고 믹스해서 패턴을 좀 넣었어요. 다이아몬드 패턴. 그래서 약간 여기 들어오는 로드를 카펫처럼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펫 모양으로 다이아몬드 시공을 했거든요. 사실 이 시공이 굉장히 좀 까다롭고 좀 어려워요. 시공에 손이 또 많이 들어가는 거긴 한데 효과를 기대한 대로 은은하면서 고급스럽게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욕실을 조금 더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선택한 두 번째 소재는요, 바로 거울입니다. <laughs> 지금 거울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아요. 원래 파티션 장이 있었는데 그 장이 조금 어둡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새로 사이즈 그대로 해서 이제 제작을 한 거고요. 그래서 위에는 유광 세라믹을 쓰고 여기는 거울로 도어 마감을 했어요. 여기 세면대 장도 보시면은 당연히 거울은 이제 욕실 안에 들어가야 되지만 프레임도 <laughs> 거울로 만든 거울을 두 개 이렇게 신, 설치를 했고요. 이런 거울은 사실 조금 면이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화려해 보이고 클래식한 느낌이 있어요. 포인트가 굉장히 확실히 되죠. 그리고 옆에 거울과 거울 사이에 지금 조명도 하나 들어가 있는데 조명을 잡고 있는 브라켓 자체도 유광을 썼어요. 저런 것도 무광도 있고 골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여기 세면대도 한번 봐주세요. 세면대가 굉장히 크고 긴데 어, 유광 상판을 쓰고 서랍을 만들었는데 이 서랍도 지금 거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게 그냥 저희가 많이 쓰는 화이트나 그레이나 이런 걸 또 썼을 때랑은 느낌이 굉장히 좀 틀린 것 같아요. 여기도 한번 봐주실래요? 여기도 변기 옆에 작은 이제 매립 수납장인데 여기도 거울로 도어를 했어요. 사실 이거 굉장히 과감한 저희 소재 설정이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욕실이 워낙 이제 크기도 하고 타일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은은하게 고급스러워서 좀 부담되거나 그러지는 좀 않는 것 같아요. 욕조 위치나 뭐 세면대 위치나 이런 거 크게 저희가 변경하진 않았어요. 원래 위치는 그대로이지만 이제 형태나 디자인이나 소재를 지금 다 바꾼 거고요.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 이제 샤워 부스거든요. 여기 이 벽이 타일이나 이런 벽이 아니라 유리로 돼 있어요. 그래서 view가 너무 좋으니까 샤워 부스에서도 샤워를 하시면서 조금 view를 보게 하려고 이 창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저희는 과감하게 여기를 다 벽으로 해서 깨끗하게 타일로 시공을 했어요. 근데 어떠세요? 좀 답답해 보이지 않죠? 그래서 이게 유광 타일의 굉장히 큰 효과이기도 하고요. 컬러 톤도 좀 밝고 좀 화사한 톤이어서 큰 벽이 서 있어도 답답하지 않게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샤워 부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영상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 안에 이제 샤워 부스다 보니까 물을 쓰고 샤워하다 혹시 또 다치시면 안 되니까 여기 이제 무광으로 했거든요. 사실 이 무광하고 유광이 굉장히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여기가 무광이 됐으면은 지금 밖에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을 건데 저희는 일단은 안전을 위해서 바닥만 무광으로 했고 나머지 이제 벽도 다 유광으로 같은 타일로 지금 마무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워낙 여기가 스케일도 있지만 어, 큰 타일들로 이렇게 요즘에는 마무리하는 시공들을 많이 하기도 하는데 그런 것도 굉장히 요 욕실의 어떤 컨셉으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이쪽 공간은 어, 자녀 공간하고 공동 거실하고 뭐 드레스룸 이렇게 있는 공간이 있어요. 스윙도어가 또 그냥 원목으로 돼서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고객님께서 이렇게 바꾸고 싶어 하지 않으냐 하셔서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 한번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쪽 자녀 침실이고요. 이쪽은 드레스룸이에요. 그 공간 사이에 있는, 어, 작은 거실처럼 사용하실 공간이시고요. 티비도 지금 새로 하나 놓으셨어요. 그래서 아마 주로 거실에도 좀 티비가 있어서 자녀분이 <laughs> 여기 나와서 좀 티비를 보시는 공간을 쓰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하고 있고요. 이거 기존에 고객님께서 쓰시던 카펫이에요. 근데 그냥 공용 공간에 하나 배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 자리 좋을 것 같다니까, 어, 저희 촬영 전에 이거 갖다 놓으셨네요. <laughs> 이후에 이제 쓰시던 의자들 이제 디피하실 예정인데 제가 좀 의자 없는 게 조금 휑해가지고 사실 이거는 고객님 파우더에 아주 딱 자리 잡은 파우더 소파인데 제가 여기다 갖다 놨어요, 그냥. <laughs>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간 막 플라워 패턴 컬러하고 되게 좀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아서 제가 몇 개 이렇게, 어, 여기저기서 소품을 가져다가 한번 디스플레이 한번 해봤습니다. 어, 이곳 자녀의 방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갓 성인이 되는, 어, 자녀의 방입니다. 좀 수험 기간 동안에는 뭐 책상이나 책장이나 이렇게 좀 공부가 잘 되는 분위기가 중요한 공간이었다면 이제는 대학생이 되고 성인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공간을 조금 자녀의 어떤 그 나이에 맞게 화사하게 여자의 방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좀 너무 튀는 어떤 컬러보다 이렇게 부드럽고 편안한 컬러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딱히 튀는 컬러는 없지만 보실 때 어떠세요? 너무 고급스럽고 편안해 보이시지 않나요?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또 성인이 됐으니까 좀 편하게 쓰시기 위해서 더블 베드를 선택을 했고요. headboard를 저희가 제작하면서 좀 길게 와이드하게 제작을 했어요. 여기는 사실 사이드 테이블을 나중에 또 놓으셔도 되고 지금은 솔직히 꽉 채워서 사이드 테이블이 양쪽에 필요 없다고 하셔서 비워놓고 이렇게 스탠드를 세워놨거든요. 이런 공간감도 굉장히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부부 침실 같은 경우는 두 사람이 쓰니까 양쪽에 사이드 테이블도 기능적으로 있어야 돼서 필요한데 여기 또 혼자 쓰시니까 한쪽에만 스탠드나 테이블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돼서 이렇게 한쪽을 비우고 스탠드를 하나 놨더니 굉장히 이것도 포인트, 어, 디스플레이가 좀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커튼도 화이트, 안에 시어지도 화이트, 깨끗하게 화이트 톤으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곧 이제 봄이 올 것 같아서 <laughs> 이 컬러가 사실은 추워 보이거나 이렇지 않고 굉장히, 어, 밝고 화사한 느낌이 저는 나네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벽까지 해서 커튼을 이렇게 같은 벽 컬러하고 진행을 했고요. 보이시죠? 이번에 제작한 가구인데 저희가 사실 굉장히 많이 제작하는 가구들이에요.
그리고 그 공간에 따라서 사이즈나 어떤 뭐 컬러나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바꾸면서 사실 좀 무한하게 만들어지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대학생이니까 또 공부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전에 이제 수험생의 어떤 분위기하고는 좀 다르게 좀 심플하게 공간을 배치를 했고요. 그래서 책상하고 서랍장하고 이제 클로스 매칭된 가구인데, 저희가 늘 하지만 뭐 상판 컬러나 이거 가구 컬러하고 뭐 비슷한 톤으로 할 때도 있고 조금 더 컨트라스트를 줘서 강하게 매치할 때도 있거든요. 여기는 뭐 저희 방 컨셉이 좀 편안하게 어, 연결되는 컬러에서 이렇게 음, 밝은 우드 뭐 컬러하고 베이지 그레이 톤하고 해서 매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 책상은 폭을 더 늘려도 되거든요. 이 사이즈 자체가 책상하고 고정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뭐 서랍장을 조금 더 뺀다 그러면 더 빼서 이 공간을 좀 편안하게 쓰실 수도 있고, 그래서 조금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가구고요. 여기는 책상에서 쓰시는 그런 용도로 서랍을 좀 쓰시라고 이렇게 해서 일부러 나눠서 했고요. 요 가운데 요런 데들은 이제 필요하신 서랍장으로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코너 보이시죠? 별거 아니지만 늘 설명드리는데 이게 또 일자로 끝날 때랑 동그랗게 끝날 때랑 좀 느낌이 굉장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일자로 끝날 때보다는 <laughs> 가격이 조금 상승은 돼요. 이렇게 동그랗게 어, 저희가 제작을 할 때는. 그래도 이 코너가 이렇게 동그랗게 마무리가 되니까 저희 뭐 헤드보드나 스탠드나 이렇게 디자인이 적용된 어떤 디자인들하고 굉장히 믹스가 잘 되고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장 보이시죠? 책장이면서 그냥 장식장도 될 수 있고, 사실 이제 오픈된 데는 원하는 책들 보이도록 수납을 해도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길게 짜면 수납은 <laughs> 조금 더 많이 될 수는 있겠지만 조금 답답해 보일 수도 있고, 디자인이 또 그냥 책장 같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디자인의 변화나 여러 가지를 조금 저희가 시도하려고 이렇게 중간을 띄었어요. 그리고 아래는 아래대로 사이드 테이블을 연장하면서 서랍장 같은 거를 제작해서 수납을 최대한 활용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높이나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좀 오픈되면서 개방감도 있고 훨씬 <laughs> 디자인이 좀 효율적으로 멋지게 나온 것 같습니다. 다른 방들은 바닥재나 뭐 도어나 기존 프레임들을 상태도 좋고 해서 그냥 그대로 사용을 좀 해서 적용을 했고요. 여기 따님 방은 성인이 되면서 대학생이 되니까 좀 밝고 화사하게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싶은 게 또 이 고객님의 굉장히 <laughs> 포인트 컨셉이셔서 바닥재를 광폭 원목 마루로 이번에 교체를 했습니다. 또 이제 붉은색 뭐 마루톤이나 이런 게 오면은 자극적으로 컬러가 좀 밸런스가 좀 안 맞을 수 있는데, 요번에 여기 바닥재 어 좀 새로 교체한 거는 굉장히 <laughs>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일 인 체어 적용한 것도 굉장히 우리 요번에 잘 적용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 인 소파하고 헤드하고 뭐 질감이 살짝 틀리기는 하지만 좀 베이지한 톤들이 계속 이렇게 믹스되면서 따뜻하고 더 공간이 이렇게 포근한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고요. 여기 공간 보시면 기존에도 원래 파우더장이 있던 공간인데 같은 공간인데 사실 가구의 컬러나 디자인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늘 보시지만 요번에 또 굉장히 확실하게 저희가 느낀 것 같고요. 전체 방 컨셉에 맞춰서 벽 전체로 깨끗하게 화이트 도배했고요. 위에 상판 또 이런 서랍도 마찬가지로 저희 뭐 서랍장 제작했던 그레이 베이지 컬러로 같이 동일하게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랍 넣어서 안에 화장품 용품들 보관하실 수 있도록 서랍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또 보시면 위에가 타원으로 된 골드 금속으로 저희가 거울 제작했는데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가구나 저희가 헤드보드에 이렇게 반복되는 어떤 좀 둥글둥글한 느낌들의 어, 그런 저희의 컨셉의 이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아주 귀여운 <laughs> 펜던트 하나 살짝 내렸어요. 새로 시작되는 대학생인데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화장을 하는 나이가 됐잖아요. 그래서 화장하시고 예쁘게 어, 차려 입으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인데 어, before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요. 따님 방은 워낙 컬러가 전체적으로 바뀌다 보니까 이 컬러들을 좀 바꿨어요. 도어 내부에 있는 도어들을. 그래서 얘도 원래 되게 짙은 붉은 톤 컬러였는데 저희가 화이트 필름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한번 드레스룸 열어봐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는 사실 뭐 크게 바뀐 건 없고요. 원래 있던 공간에 이 가구가 사실은 <laughs> 기존에 쓰시던 가구예요. 그래서 기존의 가구들이 뭐 조금 잔 스크래치들은 있지만 나쁘지 않아서 어, 그대로 사용하시겠다고 이제 하셔서 그대로 두고 어, 이 바닥재는 이제 원래 우리 교체한 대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쪽에 거울만 하나 이렇게 전신 거울 하나 설치해드리고 마무리되었습니다. 여기 욕실인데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Before하고 애프터가 정말 확실한데 조금 예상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제 화이트 대리석 상판을 파우더에다 썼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 이런 오트밀 컬러나 베이지나 베이지 그레이나 좀 모노하게 좀 그런 톤으로 가기로 했기 때문에 여기도 역시 화이트와 대리석 타일을 화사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전에 컬러하고 지금 애프터가 된 공간은 완전히 컬러가 달라져서 시각적으로는 굉장히 확장된 느낌이 들어요. 사실 컬러라는 게 굉장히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좀 같은 공간 안에서 좀 넓어 보이게 한다거나 아니면 높아 보이게 한다거나 뭐 그런 시각의 어떤 착시 같은 걸 어, 일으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벽하고 이제 가장 비슷한 패턴의 대리석을 사용을 했고요.
이런 도트 느낌의 모양을 연결해서 디자인을 해봤거든요. 이 디자인 이렇게 텐션 있고 이 공간 안에 생기를 좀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예쁘고 뒤에 간접 램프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디자인 잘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세면대 하부장 이제 서랍으로 마무리하면서 아까 옆에 수납장하고 같은 컬러인 연 핑크톤 적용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음, 서랍이 들어가니까 뭐 안에 충분하게 수납들은 굉장히 잘 되실 것 같아요. 원래 배치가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장이. 근데 보시다시피 아주 또 도어 컬러랑 맞게 짙은 음, 업무 컬러로 되어 있어서 좀 어둡고 칙칙해서 어, 교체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골드하고 굉장히 공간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욕실에 필요한 어, 도구들 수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여기 욕실에서 가장 또 큰 변화가 컬러 다음으로는 구조적으로 이 벽하고 샤워부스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원래 욕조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사실 욕조를 잘 안 쓰세요. 집에 뭐 하나 정도 어디에 있으면 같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걸로 많이들 사용하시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욕조를 없애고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샤워부스 만들었는데 이 벽이 새로 생겼습니다. 원래 없었는데 만들었어요. 여기 세면대도 만들어야 되고 조금 그래도 벽이 하나 있는 게 저희가 이렇게 벽등도 달 수 있는 어떤 배치도 생기고 어, 훨씬 세면대 쓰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아서 조적을 쌓아서 타일로 시공하고 벽을 만들었고요. 나머지 부분을 이제 열 수 있는 이런 도어로 해서 샤워 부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 여기 이제 따로 별도로 있는 드레스룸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드레스룸 한번 보시면 이런 막 샹들리에도 달려있고 쇼케이스를 보통 유리로 하지만 이런 아일랜드 같은 쇼케이스가 들어가 있고 되게 러블리하죠. 그래서 되게 이런 드레스룸 한번 갖고 싶어 라고 상상할 수 있는 그런 <laughs> 드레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워낙 여기 고객님께서 여성스러우시고 좀 로맨틱한 디자인들을 굉장히 좋아하셔서 연 핑크톤으로 좀 들어갔거든요. 이런 데 보이시죠? 이런 크리스탈로 지금 손잡이를 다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샹들리에 달린 어떤 느낌들이나 같이 이제 매치하면서 이제 조금 더 지나면은 여기가 완전히 무지개로 변해요. <laughs> 크리스탈, 어, 이런 컬러의 이 면 컬러가 반사들이 다 돼서 조금, 어, 색다른 공간으로 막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일랜드는 가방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꺼내셔서, 어, 새로 교체하시고 이러실 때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공간도 충분해서 이렇게 공간을 화사하게 잡아줄 수 있는 등을 포인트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드레스룸에 스툴 제작 많이 해드리거든요. 저는 굉장히 드레스룸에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앉아가지고 스타킹, 뭐 <laughs> 양말, 뭐 이런 거 신을 때 그냥 작은 의자나 작은 스툴이라도 있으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기성품인데요. 여기 하나 전신 거울로 설치했습니다. 또 고객님께서 이거 벽에다 다는 것보다 조금 이렇게 로맨틱하게 살짝 세워놓고 싶다고 <laughs> 하셔서 이렇게 한번 살짝 세워서 배치해봤어요. 그래서 뭐 옷 입으시고 여기에 이렇게 비춰서 볼 때 뒤에 샹들리에도 있고 이러니까 굉장히 뭐 멋진 쇼룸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이제 기존 장 있던 거를 좀 철거를 하고 새로 장을 짰는데요. 여기 좀 가방 수납장으로 생각하고 제작을 했고요. 요 도어 프레임도 어, 골드, 연 골드 톤으로 해서 어, 제작을 했고, 요 안에 이렇게 라이팅도 양쪽으로 해서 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곳은 서재 공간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댁은 자녀가 한 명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좀 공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어, 이 남는 공간 한 곳을 이제 서재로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사실 이곳이 오롯이 그냥 서재라기보다는 요즘 흔히들 얘기하는 맨케이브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족들과 좀 떨어져서 어, 나만의 공간, 나만의 휴식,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얘기하는데요. 가족들이 좀 공유해서도 쓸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한번 하나하나 설명 좀 드릴게요. 좀 서재로 일단 시작한 곳이라서 이쪽 한쪽 벽면을 책장으로 조금 만들었고요. 이렇게 컬러나 재질을 좀 다르게 했어요. 그래서 이 무늬목 선반, 또 무늬목 책상, 무늬목 어, 벽면까지 해서 마감을 하고, 여기는 그레이색으로 어, 책장을 짜고 이렇게 얇게 금속으로 해서 디자인으로 파티션도 하나씩 세워서 좀 따뜻한 성질의 나무 어, 소재하고 이렇게 금속의 좀 차가운 음, 성질의 소재들이 mix and match 될 때 좀 묘하게 <laughs> 멋있는 디자인들이 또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선반의 두께가 두껍게도 제작이 되고 또 중간 사이즈의 두께도 있고 정말 얇은 금속 느낌의 이런 믹스들이 지금 되면서 멋있는 디자인이 나온 것 같습니다. 밑에는 수납장으로 이렇게 서랍장을 다 아랫부분에 실용적으로 제작을 했고요. 이런 부분들도 사실 이제 책장이라기보다 이런 데는 이제 장식품 같은 것들도 좀 올려놓으실 수도 있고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들을 지금 오버랩해서 만들었는데, 제가 조금 전에도 촬영을 하면서 조금 책상 상판을 움직였어요. 이게 뭐 밑에 캐스터가 달려있고 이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양쪽에서 들면 저 안쪽으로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요게 그냥 얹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거 움직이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쪽에도 지금 콘센트를 만들어 놨는데 소파나 이런 게 또 들어오신다 그러면 이 책상이 저쪽 벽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벽을 보고 책상을 쓰시는 거죠. 그렇게 쓰고 이 중앙 센터 공간을 좀 넓게 활용하실 수도 있는 약간 움직이는 가구? <laughs> 그런 가구로 한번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어, 여기도 다른 방과 마찬가지로 바닥재를 그냥 사용했어요. 이제 뭐 저희가 사실 제작한 카펫이 있는데 카펫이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그래도 여기에 맞는 사이즈의 카펫을 급히 <laughs> 구해다가 어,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카펫이 좀 그레이로 들어가니까 그래도 바닥이 막 빨갛게 <laughs> 보이는 것보다는 지금 벽에 들어간 가구들이나 뭐 벽지 칼라나 이렇게 블랙으로 저희가 daybed 설치한 어떤 디자인들하고 좀 믹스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Daybed 하나 블랙으로 어, 가죽으로 설치했는데요. 티비도 좀 들어오지 않을까 <laughs> 제 생각에. 네, 티비도 보시고 누워서 휴식도 하시고 뭐 책도 읽으시고 그런 공간으로 여기에 daybed 설치했고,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집안에 있는 바를 한번 설명드렸는데 여기도 또 한쪽에 이렇게 미니 바를 만들어서 장을 제작을 했고요. 양쪽에 이제 수납장을 짜서 어, 수납들을 하실 수 있도록 어, 장을 짰어요. 그리고 역시 <laughs> 저희가 조명 램프 선반 밑에다가 설치해서 훨씬 더 분위기 있게 어, 분위기 연출을 했고요. 그래서 누구든지 와서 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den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린 공간 어떠셨나요? 고객의 요청사항이 잘 반영된 현장 같았나요? 영상 보시는 분들의 상황에 맞게 알찬 팁 얻어가실 수 있는 영상이었길 바랍니다. 저는 최선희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